저것들이 진짜 제 어린 시절 때 했던 게임들의 그겁니다. 정수들. 게임을 좀 어렸을 때부터 해가지고 6살 땐가 7살 땐가 유치원 들어가기 전인가 후 들어가고 나선가 그때부터 컴퓨터가 있어가지고 저희 집에는 그때부터 그냥 CD게임 메탈 슬러그 같은 거 CD로 사서 거울전쟁 아세요? 거울전쟁? 이거 게임 아시면 진짜 진짜 게임한 지 오래된 거야. 일단 꺼무이키인데 딱 보세요. 요거 아시면은 진짜 진짜 게임 오래 하신 겁니다. 거울전쟁이 나온 게 2001년에 나왔네요. 2000년대에 처음에 악령군 나왔고, 제가 은혜여인부터 했나 악령군부터 했나 둘 중에 하나인데, 요거 진짜 스타크래프트 같은 게임이거든요. 요거 아시면은 진짜 진짜 게임 오래 하신 거예요. 요거 진짜 미쳤습니다. 예. 임진록 맞아. 임진록 해신왕 장보고, 해상왕 장보고네. 해상왕 장보고. 이 게임도 있었어요. 해상왕 장보고네. 아, 워크는 제가 잘 안 했어요. 워크는 3를 했어요. 워크는 그 use map 때문에 제가 또 학교에서 파오케 쌉고수였죠. 파오케를 늦게 시작했는데 일찍 시작한 애들 다 때려잡고 다녔어. 그때부터 게임에 재능이 좀 있었죠. 이런 PVP 게임에 대한 좀 재능이 있어요. 제가 뒤에 지금 저기 잠깐만요. 제가 가져올게요. 자, 가져왔습니다. 보시면은 지립니다. 자, 보세요. 잠시만 캠 좀 키울게요. 제가 좀 역겹더라도 좀 참아주세요. 자, 요게 그겁니다. 게임 들어있는 CD. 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1945 1945 <laughs> 에다가 이건 까지도 않았네. 엔터 더 매트릭스. 이거 아세요? 엔터 더 매트릭스 이런 것도 있고. <laughs> 와, 큐빅스다. 큐빅스. 이거 애니메이션 아시는 분 있을 거야. 큐빅스. 그죠? 개추억이죠. CD집 진짜. 탱구와 울라숑. 자, 이런 거 있으세요? 그러니까 탱구와 울라숑. 야, 이 당시에 데드 오어 라이브가 왜 있냐? 데드 오어 라이브 저 4 있는데요? 데드 오어 라이브? <laughs> 이게 왜 있냐? 야, 이게 왜 있어, 데드 오어 라이브가. 이때부터 나의 겜덕창. 맞아. 이거요. 거울전쟁. 자, 거울전쟁. 은혜여인. 이랑, 자, 아이씨, 화면이 거꾸로 돼가지고. 자, 제가 조절하기 힘들어요. 자, 보이세요? 거울전쟁, 은혜여인. 뭐야, 짱구는 못 말려 CD 안에 왜 이게 들어있죠? 요거 아시죠? 요거 플래시 게임, 오락실 게임 요거. 요거 아시죠? 요거 백트. 지리죠, 그냥. 뭔지 아실 거야, 이거. 네, 이거. 이 사람 동상 뺏기잖아. <laughs> 대망의 메인. 을 보여드리기 전에 임진록2. 조선의 반격. 자, 이게 메인입니다. 보이세요, 이거? 이게 메인이야. 자, 열면 게임 CD가 이렇게 나옵니다. 해신왕 장보고 있죠? 봐, 해신 장보고잖아. 해상이 아니잖아.
<laughs> 야동 모아놨다뇨. 말씀이 좀, 예? 자, 짱구는 모알 6. 뭐야, 이거. 원시소년 짱구. 요거 명작입니다. 진짜 개재밌어요. 자, 버블버블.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따란딴 따라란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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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란딴딴따 이 노래 알죠? 딴딴따라란딴. <laughs> BGM도 기억해. 요런 거 이렇게 하나에 두 개씩 들어있어. 거울전쟁 여기 또 있네. 또 있어요, 거울전쟁. 제가 얼마나 게임을 좋아했는지 아시겠어요? 어렸을 때부터. 스타크래프트 정품. 아니, 하얀 마음 백구도 있거든요? 네, 슈퍼 백구 어드벤처는 뭐야? 네. 어? 제 최애 애니메이션. 특촬물. 최애. 진짜 제일 좋아하는 특촬물. 지구용사 벡터맨. 어! 여기 있다! 하얀 마음 백구, 작은 천사 백구, 언제나 내 곁에. 예, 애니입니다. 요 게임 있어요, 저. 2. 그리고 요거 레고 게임. 레고도 있고. 스타크래프트 럴커 나왔을 때다. 럴커 보이죠? 자, 다음은 모를 수가 없는 그 전설의 오락실 게임. 아, 펭귄 브라더스. 펭귄 브라더스. 이것도 있어요. 이상한 총게임. 메탈슬러그 같은 게임입니다. 이상한 총게임. 그리고 메탈슬러그 2. 이누야샤 게임도 있어. 메탈슬러그 1인가 이게? 처음 거? 제가 갖고 있는 게임 CD는 다 본 것 같아요. 하얀 백구 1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하다. 진짜 재밌게 했었는데 이런 것도. 참 추억이네. 진짜. 다 본 것 같아. 에바스. 놓고 오겠습니다.